조계종 제사 교구 본사 월정사에는 재가 종무원이 육십여 명 있는데요. 신심 하나로 각자의 맡은 바 소임을 다하는 숨은 주역들입니다. 월정사 출가학교 일 기 출신으로 정년 퇴임하는 신현임 행정팀장의 마지막 출근 모습을 최승한 기자가 담았습니다.
정부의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로 새해를 차분하게 맞으려는 불자들로 가득했던 사찰의 연말 분위기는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사찰의 행정과 참배객의 편의를 담당하는 월정사 종무소의 하루는 오늘도 바쁘게 돌아갑니다. 월정사 행정팀을 맡고 있는 신현임 행정팀장. 월정사 출가학교 일 기 출신으로 졸업 후 지난 이천육 년부터 월정사에서 근무했는데 정년퇴직을 맞아 마지막 출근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동안 부족한 부분도 많았고 또 여러 일을 거치는 동안 실수하는 부분도 참 많았는데 스님들이 묵묵히 지켜봐 주셔서 지금까지 버텨올 수 있었었고요. 그리고 앞으로 어, 월정사는 제이의 고향입니다.
월정사 주지 정념 스님도 오랜 시간 월정사를 위해 애써준 신 팀장의 노고를 치하하며 감사패를 전달하고 제이의 인생을 응원했습니다.
큰 누님 같은 역할을 하시면서 이제 월정사의 발전에 크게 기여했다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항상 또 건강하시고 또 걸음걸음마다 연꽃이 또 피어나서 항상 앞길이 훤히 환희로운 그런 제이의 길이 되기를 기원해 마지 않습니다.
월정사는 종무소뿐 아니라 기도 접수를 담당하는 원주실, 유튜브를 담당하는 미디어실, 템플스테이, 출가학교 등 각자 맡은 바 소임을 담당하는 재가 종무원 육십여 명이 있습니다. 조계종 제사 교구 본사인 대가람 월정사를 원활하게 돌아가게 하는 숨은 주역들이자 불자들에게 편의를 제공하는 보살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 내일부터는 뭐 출근을 안 하겠지만 예, 바깥에 살면서도 항상 이제 어떤 어려움에 부딪히거나 혹은 좋은 일이 있거나 하면 항상 그 일주문 언저리를 맴돌던 마음을 예, 다잡아준 월정사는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때론 고된 업무들로 지칠 때도 있지만 월정사와 불교를 위한다는 마음으로 맡은 바 최선을 다하는 드러나지 않은 보석 같은 존재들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희생하며 봉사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새해에는 그들의 노고를 응원해 줄 수 있는 훈훈한 한 해가 되길 기원합니다. 비티엔 뉴스 최승환입니다.